지금 철도 현장이 다시 긴장 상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국 철도노동조합이 오는 이십삼 일 오전 아홉 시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하겠다고 공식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파업의 이유는 단순한 임금 인상 문제가 아닙니다. 노조가 문제 삼는 건 정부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 중심에는 기획재정부가 있습니다. 사건의 흐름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철도노조는 지난 십 일 사측과 밤샘 교섭 끝에 이천이십오 년 임금교섭 잠정합의에 도달했습니다. 사실 이 지점에서 파업은 멈출 수 있었습니다. 노조가 파업을 유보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성과급 정상화 문제를 감사원 검토를 거쳐 공공기관 운영위원회 안건으로 상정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성과급 정상화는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닙니다. 십오 년 넘게 이어져 온 철도 노동자들의 핵심 요구입니다. 지난해 철도 파업 당시에도 국회 중재와 정치권 논의를 거쳐 국토교통부 주관 연구용역까지 진행됐습니다. 즉, 이 문제는 이미 여러 차례 공론화됐고 정부도 해결을 검토하겠다고 밝혀왔던 사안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철도노조에 따르면 감사원 검토 결과 성과급 정상화의 법적 절차적 문제가 없다는 판단이 나왔음에도 기획재정부가 태도를 바꿔 이를 수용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노조는 성과급 정상화의 실질적인 결정 권한을 기재부가 쥐고 있는데 파업 유보 이후 오히려 기재부의 입장이 더 소극적으로 변했다고 주장합니다. 노조의 시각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파업을 멈추자 약속도 함께 멈췄다. 정부가 노사 갈등을 중재하기는커녕 시간을 끌면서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도노조는 다시 강경 모드로 돌아섰습니다. 철도노조는 이미 행동에 들어갔습니다. 십구 일 오전 열한 시 전국 지부장이 참석하는 확대쟁의대책위원회를 열어 파업투쟁을 공식 결의하고 같은 날 정오에는 서울역에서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일 오전 아홉 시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한다는 방침을 분명히 했습니다. 강철 철도노조 위원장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밝힐 예정입니다. 정부는 노사 갈등을 중재하기는커녕 갈등을 키우고 있다. 그리고 한 문장을 더 덧붙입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정부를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 이 발언의 수위는 상당히 높습니다. 노조는 이후 벌어질 모든 사태의 책임은 기재부에 있다는 점도 분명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철도노조가 요구하는 것은 새로운 혜택이 아니라 정상화라는 점입니다. 성과급 정상화라는 표현 자체가 말해주듯 노조는 지금의 성과급 체계가 비정상적이며 이를 원래 취지에 맞게 되돌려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이미 국토교통부 연구용역을 통해 검토가 진행됐고 중간 결과도 기재부에 전달된 상태라고 노조는 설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재부가 결정을 미루고 있다는 것이 노조의 핵심 불만입니다. 기재부 입장에서 보면 공공기관 전체의 임금 보수 체계를 관리해야 한다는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조 입장에서는 검토는 끝났고 문제 없다는 결과도 나왔는데 왜 결정을 안 하느냐는 질문이 남습니다. 이 간극이 결국 파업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파업이 갖는 의미는 철도 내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철도는 대표적인 공공 인프라입니다. 파업이 장기화될 경우 그 영향은 곧바로 시민들의 일상으로 이어집니다. 출퇴근, 물류, 지역 이동 전반의 파급력이 큽니다. 그래서 철도 파업은 언제나 사회적 논쟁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동시에 이번 사태는 공공기관 노사 관계에서 약속이 어떤 무게를 가지는지를 다시 묻게 합니다. 노조는 약속을 믿고 파업을 멈췄다 고 말하고 정부는 공식적으로는 아직 입장을 명확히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 침묵 자체가 갈등을 키우고 있다는 게 노조의 판단입니다.
이제 공은 사실상 기획재정부로 넘어가 있습니다. 성과급 정상화 문제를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 파업의 향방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 결정 없이 시간을 끌 경우 무기한 파업이라는 단어가 현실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 노조의 요구는 정당한 문제 제기일까요? 아니면 공공부문 전체를 고려해야 하는 정부의 고민이 더 크다고 보십니까? 약속과 책임, 그리고 공공서비스 사이에서 어디까지가 합리적인 선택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